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은혜와 평화가 넘치시기를 빕니다. 어제 우리가 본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까지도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에 보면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심장을 살피고 폐부를 시험해 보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바울도 우리가 선줄로 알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 경고하고 있죠. 모든 악의 근원은 교만입니다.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죄가 에덴 동산에서 하와와 아담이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것입니다. 하와나 아담이 배가 고파서 그 열매를 먹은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하나님처럼 되기를 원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 교만입니다. 나의 결정과 나의 선택이 하나님보다 더 나을 수 있다고 하는 자만감이 교만이죠. 잠언 십팔 장 십이 절에서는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이 교만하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나의 거울로 삼아 나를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육 절에서 본 것처럼 교만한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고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서 살게 되는데 시편 백일 편 오 절에 보니 하나님께서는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사람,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사람을 용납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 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우리가 이렇게 시편 일 편에 있는 말씀과도 같이 늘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면서 모든 일을 이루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며 기도하는 그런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시편 이십팔 편 칠 절, 팔 절, 구 절을 참 좋아합니다. 저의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들의 삶 속에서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경영하시며 열매 맺게 해주시는 다스리시고 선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는 겸손한 자의 복이 우리에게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아픔과 눈물과 고통과 재난 가운데에서 건져주시고 또 우리의 산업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또 우리들의 목자가 되시어서 영원토록 우리들을 인도해 주시는 겸손한 백성의 복이 우리의 잔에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